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일월 이십팔일 일요일이죠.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 이제 주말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기분 좋게 마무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LS머트리얼즈 들고 왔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딱 일 초만 드려서 꼭 눌러주시고요. 어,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자, 제가 엘에스머트리얼즈를 주말 영상으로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어, 우리 디에스 가족분이자 디에스경제뉴스의 구독자분이시죠. 와 이러시면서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왜 안 올려주시나요? 어, 그래서 제가 댓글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빠르면 내일 업로, 업로드를 해드릴 거다. 자, 이렇게 구독자 한 분 한 분까지 제가 이렇게 세심하게 생각을 다 하고 있습니다. 댓글도 다 읽고 있고요. 뭐 디에스 중 최고 또박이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참, 매일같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무료 소통방 있잖아요. 디에스 가족분들 어, 이천이십사 년 주도주 같이 공부하면서 담아가실 분들만 들어오시라고 했어. 어, 댓글이 아니라 여기 우측 번호 있잖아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항상 헷갈려들 하시더라고. 완전히 무료니까 같이 공부하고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건 광고가 아니에요. 금전적인 그런 게 있어야 광고인 거고, 저희는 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도 않고 도움 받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 문자를 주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어, 혼자, 혼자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 주린이 분들, 어, 정말 절실하다 이러신 분들만 문자 주시고요. 이제 당장 내일부터도 추천주 어떤 거 나가는지 한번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에스머트리얼즈가 최근에 계속해서 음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주가 캔들 위에 위치해 있는 보라색 선이 뭐죠? 어, 다 아시잖아. 오일선 단기 추세선입니다. 어, 지금 이거를 회복을 하지 못하고 그 밑에서 그 언저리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계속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세력들이 이렇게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켜주는 구간이 있다. 여기 아래가 깨지게 되면은 그 아래에서 담아간다면 좋은 기회가 될 거라. 어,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려왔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깨졌고 그 밑에서 지금 보시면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을 계속 이렇게 깨지 않고 옆으로만 머무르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 어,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렇게 선을 연결해 봤을 때 이 부근에서도 매물대가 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렇게 형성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항상 비유를 들어드리는 게 있어요. 계단의 비유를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갈 때도 차근차근 바닥을 다지고서 올라가야지 나중에 떨어지는 순간에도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을 수가 있다. 물론 여러분들의 종목이 이렇게 그냥 양봉만 세우고 갔으면 좋겠지만 이게 분명히 미끄러지는 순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한 발판 역할을 해주는 게 이런 매물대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 구간에 도달해 있는 상태고요. 어, 지금 차트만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바로 이겁니다. 거래량이 빠지고 나가는 물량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개인들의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삼일에는 오십육억, 팔십삼억 이렇게 빠져나가긴 했지만 꾸준한 매수세가 유입이 된단 말이야. 그리고 외국인들이 일월 이십삼일 개인들의 물량을 다 받아갔어요. 구십사억이나 들어와줬고 일월 이십오일에도 칠십이억이 들어갔는데 나간 물량 있어요? 오억, 뭐 십일억 이렇게 나갔단 말이야. 지금 프로그램 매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십사억 들어왔는데 십일억 나갔어. 그리고 칠십삼억 들어왔는데 오억 나갔어. 얘네가 바보라서 이렇게 폭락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사고 있을까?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 되는 겁니다. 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정확한 데이터를 준비해 왔으니까 꼭 집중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 엠엠에프라고 하는 money market fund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뭐 글로벌 은행이라던가 증권업계에서 고객들, 고객들의 돈을 걷어서 어, 당신들이 우리에게 돈을 맡기면 우리가 뭐 단기 금융상품에다가 투자를 해서 불려드릴게요, 이런 겁니다. 지금 그렇게 대기하고 있는 자산만 일경 이천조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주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증시에 유입이 될까? 왜? 지금 거스를 수 없는 방향성은 뭐예요? 금리 인하가, 금리 하락되는 게 무조건 확정이라는 거야. 시기가 아직까지 확실치 않다는 거지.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렇게 많았던 돈이 채권이라든지 예금, 적금, 금리가 높다 보니까 그런 안전자산에 들어있었던 반면에 금리 인하가 되면 당연히 주식보다도 수익률이 안 나올 텐데 여기다가 박아두겠어요? 아니지. 나 같아도 안 그래. 어차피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돈이 그러한 대기자금이 지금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나 많이요. 자, 국내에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개미들이 올 들어서 일월 달에만 사조 원을 순매수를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손실 중이래. 왜? 국내 증시 자체가 힘이 없었으니까. 비실비실했잖아요. 그런데도 디에스 가족분들만 수익이 계속 났던 이유, 장이 안 좋다는 게 체감이 안 됐잖아요. 우리는. 최근에 뭐만 올랐어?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다 폭등하지 않았어요? 미리 공부하고 담아놔야지만 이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해성도 그렇고 다 반도체 종목들이잖아요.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 종목이고. 어, 이렇게 정답을 찾아서 트렌드에 맞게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다 그랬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추천주 잘 모아나가시면 어, 이런 수익 뭐 부럽지 않겠죠. 제주 반도체 얼마나 먹었어? 우리가 몇백 프로 먹었잖아. 자, 그리고 지금 이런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올 들어서 오십조가 증발했대. 어디서? 이차전지 종목에서. 에코프로, 포스코그룹, 어, 심지어 엘에스머트리얼즈도 관련주랍시고 지금 빠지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완전한 이차전지 관련주가 아니란 말이에요. 엘에스머트리얼즈가 어, 왜 그렇게 생각하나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엘에스머트리얼즈 제가 아이알북을 몇 번이나 보여드렸죠. 얘네가 무슨 사업하고 있죠? 친환경 에너지 사업, 그리고 알루미늄 소재 부품 사업, 그리고 지금 예정 중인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될 이브이 부품 사업. 지금 주력 제품이 뭔데? 유씨잖아요. Ultra capacitor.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엘아이씨라고 불리는 리튬 이온 capacitor까지 본격적으로 시장 진출을 할 거고, 이 유씨가 뭔데? 고출력 중대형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뭐 신재생 에너지라던가 이렇게 발전을 하면 전기를 만들면 그런 거를 저장할 수 있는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 ultra capacitor가 왜 좋아? 에너지 출력 자체가 매우 크단 말이에요. 그리고 수명도 엄청 길어. 효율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풍력 발전기 제어 시스템에서 일반 축전기에서는 사 년밖에 가지 못했던 게 이 ultra capacitor 유씨를 사용하게 되면 십오 년가량의 기대 수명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예로 유피에스라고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가 있어요. 이거는요, 이제 혹여나 발전소 측에서 뭐 갑자기 전력 공급이 끊긴다던가 뭐 전압이 변동된다던가 주파수가 바뀐다던가 뭐 이러한 일시적인 뭐요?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정전이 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장치입니다. 유씨가 이렇게 활용이 된다는 거예요. 유지 비용도 절감되는 효과가 있고요. 자, 그런데요, 최근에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앞으로 계획적으로 차량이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배터리 셀을 생산하거나 구매하려고 한다. 확장하기 훨씬 쉬운 파워월과 메가팩 같은 고정형 배터리 저장 장치 생산에 활용하는 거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지금 전기차 단점이 뭐예요? 어, 단점이 뭘까? 가격도 비싸고요. 배터리 무게가 무겁고요. 어, 방전도 잘 되고요. 특히 추운 날씨에. 그리고 무엇보다 주행 거리가 짧단 말이에요. 그건 무슨 소리야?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울트라 커패시터와 같이 용량은 크진 않지만 고출력이기 때문에 배터리 전력 공급을 일시적으로 해줄 수 있는 보조 배터리 같은 그런 역할, 어, 이런 게 앞으로는 수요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전력에 대한 수요는요, 지금 에이아이 시장에서 더 크게 생기고 있어요. 재생에너지에 대한 수요 확대 폭이 커지고 있다. 어, 최근에 미국의 최대 전력업체 넥스트에라 어, 컨퍼런스 콜이 진행이 됐는데요. 생성형 에이아이라든지 데이터 센터라든지 이런 데서 전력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는 거야. 그래서 기존에 공급을 하고 있던 전력의 양으로는 수요가 충족이 안 돼요. 그래서 재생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수요를 확대해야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 거라고요. 이제 앞으로 부족한 전력 자체를 풍력이라던가 태양광, 어, 이러한 방법으로 조달을 하는 건데, 대부분의 에이아이 사업자들이 어, 알이백이라는 정책, 탄소 중립 정책 이런 거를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생에너지 이외에 타 발전원은 고려 대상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또한 앞으로 재생에너지와 함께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 자체가 글로벌 전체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에이아이 boom will cause data center electricity demand to double. 이게 무슨 말이야? 에이아이 붐 자체가 데이터 센터향 전력 수요를 두 배 가까이를 유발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미 시작됐다는 거야. 자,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 센터향 전력 소비량이 사백육십 테라와트시였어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 테라와트시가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수치냐면 밑에 나와 있잖아요. 일본 전체의 전력 소비량과 맞먹는 수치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로 봤을 때 재생에너지 설치 증가율 자체가 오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거예요. 에이아이 확산에 동반한 재생에너지 증가는 이미 시작됐다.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풍력발전기에 있어서 에너지 저장 장치를 맡고 있는 울트라 커패시터의 수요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다. 어, 다들 이차 전지, 이차 전지 하는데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이차 전지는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주력은 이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직수혜를 받을 수 있을 전망이고, 이건 뭐예요? 유통비율 자체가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 주식 자체가 굉장히 가볍다는 겁니다. 어, 가벼워. 그래서 실적 발표라던가 어떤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
단기 추세선을 당연히 뛰어넘었으니까 이게 고개를 돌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추세는 반전이 일어날 겁니다. 어, 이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유씨 울트라 커패시터는요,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실적 또한 좋아질 전망이다. 어, 실적이 앞으로 계속 좋아진다는데 떨어지는 주가 있습니까? 그런 주식이 있어요? 없어. 실적이 좋게 나오고 다음 분기에도 더 증가할 겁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다고요. 어, 우리는 당장 하루하루 음봉 나오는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지금 이거 단타로 들어오신 거 아니죠? 어, 단타로 들어오셨나? 어, 항상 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큰 그림. 그리고 떨어져도 확신을 가지고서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가려면 이렇게 기업 분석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부가 되어 있어야 돼. 그러한 공부를 소통방에서 같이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항상 여러분들이 매매 습관이라든지 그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인지, 산업의 전망이 어떤지, 새로 나오는 이슈는 뭐가 있는지 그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지 심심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팔천육백팔십팔 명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왜 한번 들어오시면 잘 안 나가시는 줄 아세요? 어, 나가면 항상 후회하거든. 다시 들어오게 해달라고 하거든. 근데 그런 분들 받지 않습니다. 디에스에서 나가는 순간 얼마나 많은 사기꾼들이 여러분들을 노리고 눈에 불을 켜고 있는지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당하고 나서 다시 오겠다는 거야 항상. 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진짜 실력으로 증명할 거예요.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하기 때문에 어, 주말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게 억지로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제가 재밌어서 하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올 사람만 오라는 거야. 여러분들께 전화하는 일도 없고 한번 나가면 못 들어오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내버려 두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정말 엉덩이 무겁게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까지 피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해되셨죠? 아까도 한 시간 봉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시면요, 거의 뭐 열세 시간, 열네 시간을 이 자리에서만 머물러 있었단 말이에요. 어, 뺄 거면 진작에 뺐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를 버텨주는 이유는 바닥을 다지고서 매물대를 다져놓고서 올라가기 위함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서 내일 장에서 어떻게 되나 한번 같이 지켜보시자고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디에스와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분들은 무료 소통방 꼭 들어와 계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